결혼이라는 것이 반드시 궁합을 봐야지 되는데, 그 궁합이라고 하는 것이 상대와 나의 그 기운을 보는 거죠. 그래서 상대와 나의 기운이 동기감응이 돼야지 비로소 궁합이 좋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각자의 그 각 개인의 그 편차가 심하다라는 거죠. 그냥 일반적으로 객관적으로 이제 어떠한 남자를 만났는데 어떠한 여자를 만났는데, 이 사람이 이제 연봉이 한 2억 정도 되고 대기업에 다니고 과장 정도 된다라고 하게 되면, 기본적으로 그 1등 신랑감의 조건은 갖춰져 있죠. 그런데 어떤 사람은 그 사람이 좋다라고 결혼하자고 하는데, 또 어떤 사람은 그 사람이 싫다, 결혼하기 싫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렇게 되면 어떤 사람은 좋고 어떤 사람은 싫은가. 일반적인 사람들은 다 그 사람이 그러한 조건을 가지고 있다 그러면 다 좋으니까 결혼을 하라고 얘기하지만, 당사자 입장에서는 그런 사람이 좋을 수도 있고 안 좋을 수도 있다라는 거죠. 그것이 각자의 그 기운이에요. 기운. 그래서 그 기운이 맞아야지 궁합이 맞는 건데, 기운이 달라지게 되면은 궁합이 맞지가 않는 거죠. 그래서 만약에 예를 들어 배우자가 연봉이 2억이고 대기업에 이런 그 간부급으로 있는다라고 하게 되면, 그 기운이 맞는다라고 하게 되면 자기도 그러한 위치를 갖춰놓고 있어야죠. 그래서 여자든 남자든 그러한 그 자기의 기운을 갖춰놓고 그 상대를 만나야지 되는데, 자기는 예를 들어 중소기업에 다니면서 연봉이 한 2천 정도밖에 안 된다. 근데 2억이 넘는 그러한 배우자를 만나려고 하게 되면 그거는 욕심이라는 거죠. 그 욕심으로 예를 들어 어떻게 해서 이제 만나갖고 결혼을 하게 되면 그것이 깨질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 결혼이라고 하는 거는 누구든지 다 결혼을 할 수 있지만, 그래서 궁합이 아주 잘 맞아가지고 나름대로 결혼 생활을 행복하게 즐겁게 보내느냐, 아니면 그 결혼 생활이 괴로우냐는 자기의 그 기운이 비슷한 사람끼리 만나야지 된다는 거죠. 그래서 자기가 예를 들어 연봉이 2천이다 그러면 2천 수준의 사람을 만나서 함께 이렇게 3천, 4천, 5천을 만들어가는 과정을 만들어야지 돼요. 그리고 내가 연봉이 2억이다 예를 들어, 그러면 2억이면 2억인 사람을 만나기는 좀 어려워요. 그러면 자기의 눈을 좀 낮춰서 이렇게 뭔가를 변화를 줄 생각을 해야지 된다는 거죠. 그래서 궁합은 2억과 2억이 만나고 2천과 2천이 만나는 것이 또 물론 그런 것도 만나는 것도 만나는 거지만 함께 만들어가는 과정이 더 중요하다는 거죠. 그런데 그 만들어가는 과정, 무언가를 만들어가는 과정이 빠져 있다라고 하게 되면 그것처럼 더 불행한 거는 없어요. 예를 들어 내가 연봉이 5천이다. 그럼 5천인 사람끼리 만났어. 만났는데 뭔가를 둘이서 합작을 해서 만들어가는 과정이 있어야지 되는데, 자기의 그 꿈과 희망을 위해서 그 둘만의 꿈과 희망을 만들어내야지 된다는 거예요. 둘만의 그 꿈과 희망이 없고 그냥 둘만 거기서 이제 각자의 인생을 살아가면서 서로 이렇게 맞춰간다라고 하게 되면 그거는 깨질 수가 있어요. 그런데 내가 2천이든 3천이든 5천이든 그 만나가지고 거기서부터 나의 꿈과 희망이 이제 다시 둘이 합쳐져서 만들어지겠죠. 그러면 그 둘이 합쳐진 그 목표, 꿈과 희망을 위해서 부단히 노력을 해가는 것, 그것이 더 중요하다는 거죠. 그렇게 해야지 그것이 궁합이 잘 맞고 그 사람이 평생 해로하면서 행복하게 살 수 있는 서로가 조건을 만들어 간다는 거죠. 조건이 만들어져 있는 상태에서 만나게 되면, 조건이 만들어져 있는 상태에서 그 이상의 꿈과 실현이 된다라고 하게 되면 그것은 행복한 삶인데, 근데 이제 내가 연봉이 2천이다. 둘 다 2천인데 둘이 만나서 결혼 생활을 했어요. 근데 결혼 생활을 했는데 둘만의 꿈과 희망이 없는 그러한 결혼 생활이 된다고 한다면 그거는 깨지게 돼 있어요. 그리고 꿈은 꿈만 꾸게 돼. 현실화시키지 않게 되면 깨진다는 거죠. 꿈이 하나하나 단계별로 올라가게끔 성사시키게끔 현실적으로 다가가야지 그것이 이상적인 결혼이고 그것이 이상적인 궁합이 되는 거예요, 사실. 그래서 서로 맞추어가면서 목표를 향해서 서로 공동의 목표가 있으니까 그 공동의 목표를 향해서 서로가 이렇게 올라간다면, 그것이 실현이 된다면, 그러면 그것처럼 더 좋은 궁합과 그 더 좋은 결혼 생활은 없다라는 걸 이야기하는 거예요. 궁합이라고 하는 거는 남녀가 만나서 결혼 생활을 하는 건데, 그 결혼 생활이 어떤 사람은 겉궁합이 맞아야지 된다, 어떤 사람은 속궁합이 맞아야지 된다, 여러 가지 궁합을 맞추는데 그런 궁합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거는 부부가 그 남과 여가 만나서 결혼을 하게 되면 하나의 완성체가 된다고요.
그러면 하나의 완성체가 그 하나의 그것 또한 인격체로서 형성이 되는 거기 때문에 그 모든 인격체에서는 욕망이라는 것이 있고 그 욕망이 꿈과 희망을 만들어내요. 그러면 그 꿈과 희망을 위해서 부단히 부부가 노력을 하고 정진을 하면서 하나하나 이렇게 채워가면서 만들어가면서 그러한 과정, 만들 수 있는 그 과정, 그것이 바로 참다운 궁합이라는 거죠. 그래서 각자의 삶도 물론 중요하지만 부부 그 공동체의 삶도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걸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같은 기운끼리 만나야지 돼요. 그 서로가 다른 기운끼리 만나게 되면 공동적인 그러한 그 꿈과 야망이 없게 돼요. 그래서 같은 기운이 만나야지 꿈과 야망, 희망이 공통적으로 발생이 되고 그 꿈과 희망을 위해서 부단히 노력을 할 수 있다는 거죠. 모든 사람이 의식주로 안정을 추구하면서 꿈과 희망을 위해서 부단히 노력하는 것과 같이 각자의 그 인생 사례도 있지만 남과 여가 만나서 결혼을 하게 되면 한 가정을 이루게 돼요. 그러면 그 가정을 이룬 것이 이제 꿈과 희망을 위해서 가는 거죠. 그래서 각자의 개인 생활은 조금 자제를 하고 가족의 꿈과 희망을 위해서 한 발짝 한 발짝 이렇게 올라서는 것이 더 중요하다라는 걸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궁합이라고 하는 거는 꼭 남자와 여자가 겉궁합을 따지고 속궁합을 따지고 그런 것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거는 같은 기운끼리 동기감응을 해서 만나가지고 그 동기감응이 된 그 기운을 더 키울 수 있는지, 더 키우도록 노력을 어떻게 할 것인지, 그거가 더 중요하다는 걸 말씀.